나 친구들이 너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방금 듣기 전까지는 아빠는 알 수가 없었다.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런 성품과 모든 거는 그냥 하늘이 내려주신 거지 내가 그런 너를 얻으려고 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난 늘 널 선물이라고 생각했어. 네가 우리 부부에게 왔다 간 기간이 너무 짧은데 그 짧은 기간 넌 참 많은 걸 주었고 우리에게 인생이 살아갈 만한 것임을 알려주었어. 행복이란 게 뭔지를 느끼게 해줬지. 만약 네가 오지 않았다면 우리는 행복이란 단어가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었을 것 같아. 지금의 이별은 너무 아쉬운데 언젠가 다시 만난다고 나 생각하니까 이제 너를 먼저 보내주려고 한다. 우리는 선물로 들어온 너를 영원히 함께할 거고 널 늘 그리워할 거고 늘 생각할 거야. 그날이 그렇게 오래라고 생각 안 해. 다시 만날 그날까지 잘 있고 늘 생각하고 우리 늘 같이 있을 거야. 엄마는 걱정하지 마. 아빠 믿지? 우리 잘 봐주고 있어, 정민아. 정말 고맙다.
차가운 새벽에 우주가 내려와 먹먹한 공간 속 시간은 멈춰지고 흐려진 사진 속 하늘이 사라져 막막한 내 마음 시간을 감싸 안고 기억에 머물러줘. 울지 않는 숲속에
너 전화로 보고 싶고 우리 애기도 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다.
I'm going to I'm going to you. I'm going to you. Across the universe. 기억을 채우며 텅 빈 방 안에 나를 깨우며 웃고 있는 너 언제나 그렇게. I'm going to you. I'm going to you. I'm going to you. Across the universe. I'm going to you.
태어날 그날까지 잘 있고 늘 생각하고 우리 늘 같이 있을 거야.
I'm going to you. I'm going to you.
엄마도 걱정하지 마. 아빠 믿지? 우리 잘 봐주고 있어, 정민아? 정말 고맙다.
Across the universe. Across the universe. Across the universe.